오늘 같은 경우는 일본의 특이한 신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참 많은 절이 있습니다. 절, 뭐 신사라고 하죠. 신사는 일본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온 고유의 자유신, 토착신 뭐 이런 것들을 모시는 곳으로 무수히 많은 신을 믿고 있는데요. 종교 생활이나 신앙 생활보다는 생활 습관에 이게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게 또 이제 일본 종교 문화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인지 이제 별의별 토착신을 모시고 있는데, 최근에 일본의 어떤 신사에서 비티에스를 모시고 있다는 신사가 있다고 합니다. 자, 아미분들 손 뿌뿌뿌뿌. 아, 우리 아미분들 많으시네. 어, 야, 어, 어, 보라보라해. 우선은 홈페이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TS 신사. 자, 보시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BTS 신사라고 적혀 있는 모습이고, 지금 이곳이거든요. 로보호텔 침대같이 생겼다고. <laughs> 신사가 가지가지인데 또 이렇게 BTS 신사가 있습니다. 또 일 년 전에 생겼대요. 일 년 전에. 네, 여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내려오면은 운영 시간이 나와 있는데, 바이자시 부지의 동굴에 있는 BTS 신사. 참배 시간은 열 시부터 여섯 시, 겨울은 네 시까지 하는군요. 주말은 여덟 시까지. 부적이 이천 엔, 한 명당 이천 엔 비싸다잉. 네, 그리고 주지스님이에요. 이 신사에, BTS 신사에 모리야 미야지에 특별 기도를 하게 되면은 오천 엔부터 예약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곳이 원래는 그 불교 신 중에 하나인 뭐 귀룡관음, 칠광신을 모시고 있는 곳이었는데, 방문객이 점점 줄어들게 되자 작년에 BTS 신사로 컨셉을 바꿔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게 저작권 문제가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여기 사진 막 걸어뒀잖아. 이름 자체는 어떻게 피해갔냐면은 이 BTS 줄임말이 방탄소년단 신사가 아니에요. 바이더시 신사야. 뭐 이름에서는 뭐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이 사진이 문제가 되고 있죠. 이 사진을 걸어놓고 있으니까. 요거 복장 보세요. 보라보라해. 방탄소년단이 딱 떠오르잖아, 색깔이. 어, 멤버 사진들이 이렇게 쭉 걸어놔가지고 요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요게. 네, 아무튼 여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네, 이곳이 이제 BTS 신사, 비티에스를 신으로 모시고 있는 곳입니다. 아, 휴가지로 유명해요. 시모다? 어, 시모다시. 네, 이곳입니다. 그 휴양지의 한 해변가에 BTS 신사가 있습니다. 어, 진짜 뭔가 그 휴양지 같은 느낌. 어, 이런 마을이구나. 어, 이쪽으로 쭉 가면은 그 신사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뭐 이쪽에 뭐 동굴이 있다는데 이쪽에 있는 동굴에 뭐 그 신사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작년에 생겨가지고 구글에서는 볼 수가 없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BTS 팬들이 좀 이렇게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일본이 트위터가 이제 메인 에스엔에스잖아. 그래서 트위터로 찾아보니까 또 트위터로는 잘 안 나와. 그래서 틱톡으로 한번 찾아보니까 틱톡에서 보면은 방문해서 찾아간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 보면은 네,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네, 옆에 이제 사진들이 걸려 있고.
BTS신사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 네, BTS 인형까지 네, 공양이 돼 있는. <laughs> 야, 네, 대단하네요. 무슨 나, 바위 틈에 있네. 바위 틈에, 그쵸? 또 다른 영상을 한번 볼까요? 아까 그 해변가에는 이렇게 이제 어, BTS 이름이 새겨져 있는 모습이고. 그러니까 이제 장사친 거야, 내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그 주지스님 그 사람이, 아, 이제 사람이 안 오니까, 아, 어떻게 장사하지? 이제 이렇게 고민하다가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야 되는데 바이더씨, 그래, BTS! 그렇게 된 게 아닐까? 어, 이때는 인형이 없었잖아. 네, BTS신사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 뭐야? 춤추는 영상까지 있네? 비티에스에 춤추고 있어. 아, 오천 엔. 춤까지 곁들였으니까 내가 봤을 때 한 팔천 엔에서 만 엔? 또 여성분이 셀린느를 입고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금수저 아미이신 것 같습니다. 주지스님에게 특별 기도를 받는 모습이네요. 그쵸? 뒤에 어르신들도 계시네. <laughs> 스님 아니고 신관? 아, 신관이라고 해야 돼? 아, 그렇구나. 이 특별기도 오천 엔부터잖아. 지금 얘네가 지금 특별 기도를 받고 있는 모습이야. 그러니까 이거 한번 봤는데 내가 봤을 때는 한 십만 원 돈 썼을 거야. 춤까지 추고 그러니까.
BTS신사에 관련된 일본 네티즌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된다. 돈벌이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것이지. 우리들도 좋아하니까 귀엽다고 비공식적인 물건을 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 싫다. 이건 조금 부끄러워. 무리하게 한 느낌. 비티에스만 붙이면 될 것 같은 느낌이네. 이건 아니지. 비판받아도 어쩔 수 없어. 아미도 안 감. 그 어떤 이념도 신념도 없는 신사네요. 부끄럽다고 생각합니다. 원폭투하를 찬미하는 그룹이 신이냐? 괜찮은 거야? 이렇게 큰 포스터를 준비하거나 관람료를 이천 엔 받고 이름을 지은 것은 비티에스에 의존했다는 것이다. 일본인으로서 부끄럽다. 이것은 한국 측 말이 맞겠지. 상표를 멋대로 사용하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아우 또! 시즈오카현 신사청 홈페이지에 신사 목록과 부지 내에 있다는 바이더시의 주소를 확인했지만 같은 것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하는 입장에서는 돈벌이가 되겠지만 싫다, 이런 방식은. 저스틴 비버는? 네, 오늘은 일본의 BTS신사와 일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이와 같은 일본의 특이한 신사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건축물에 담긴 다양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데뷔 후 기념일마다 특별 행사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신사 안에서 그 BTS 음악도 나온대요. 어, 이곳 같은 경우는 여기 바닷가가 이쁜가 봐요. 아, 바닷가 한번 볼까? 그래서 이곳이 관광지가 된 게 아닐까? 네.
네, 바닷가 같은 경우는 네, 요렇게 돼 있고, 어, 여기도 보라보라에 <laughs> 아, 여기가 서핑하는 데인가 보네. 나 잡아봐라 분신술. 아무튼 뭐 이렇게 생겼네요. 어, 놀기 좋게 생겼네. 인어, 인어도 있고. 어, 보니까 아마 이쯤이었던 것 같아. 이쯤. 이 바위 안에 그 BTS 신사가 있는 것 같아. 요거 이 바위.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